오늘 십 절의 말씀에 전에는 외인이요 나그네인데 이제는 하나님의 백성이요, 그리고 전에는 긍휼을 입지 못한 진노의 그릇이었는데 이제는 긍휼의 그릇이다. 에베소서, 로마서 말씀, 또 베드로 이 전서의 말씀이 이렇게 함께 증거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베드로전서 후서 이 말씀을 보면 복음서하고도 아주 말씀이 비슷하고, 그리고 또 무엇보다 사도 바울의 또 서신서하고도 말씀이 비슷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초대교회에 하나님의 진리가 하나라는 것을 확신하게 됩니다. 지금까지 이 이 장, 이 전반부까지 오면서 우리는 베드로서에 얼마나 하나님의 우리를 불쌍히 여기심, 이런 것이 정말 특별한가 하는 것을 많이 보았습니다. 베드로가 그런 사람 아니겠습니까? 가장 중요할 때 예수님을 세 번 부인하고, 그리고 도망치고, 그리고 머뭇거리면서 부활의 현장에도 나타나고, 모든 것이 보면 뭔가 항상 앞서지만은 또 중요할 때 머뭇거리는 그런 베드로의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 이제 디베라 바닷가에 우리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고, 그리고 이 베드로전서 후서 이렇게 기록하는 모습을 보면 정말 우리가 살아가는 것이 하나님의 은혜다. 긍휼을 입은 백성이다. 우리 일 장 삼 절에 보고, 또 인자함을 맛보았다. 또 이 장 삼 절에 말씀을 보았고, 그리고 신령한 젖을 사모하라. 제가 이번에 총신대학교 그 채플에서 설교를 하는데 그냥 우리 새벽 예배 말씀 전했어요. 예, 그런데 참 감사하더라고요. 그래서 우리가 긍휼을 입은 그런 산소망이 있고, 주의 인자하심을 맛보았고, 그리고 신령한 젖을 또 사모하고 마시고, 또 보배로운 산돌이신 예수 그리스도, 그와 함께 산돌같이 신령한 집으로 또 우리가 세워지고, 그는 모퉁이 돌이요. 그렇지만은 그가 그 주춧돌이 되어서, 그, 그 돌 위에 기초돌이 되어서, 옛날에 주초라고 됐는데 기초돌이 되어서 그 위에 우리가 집이 지어지는, 그래서 그 돌에 사람들은 걸려 넘어지는데 십자가의 도가 걸려 넘어지게 하는 그러한 갈라디아서 말씀도 나오고 또 거치는 것이요. 또 고린도전서에도 나오지 않습니까? 그러나 우리에게는 그 말씀이 부딪히는 돌과 걸려 넘어지는 돌이 아니다. 십자가를 내가 사랑하고 우리가 십자가 보면 우리는 안온하고 평화롭고 감사하고 그렇지 않습니까? 그러나 세상 사람들에게는 걸려 넘어지게 하는 돌이고 부딪히는 돌이고 그리고 실족케 하는 그러한 것이다. 이런 말씀들을 우리가 보았습니다. 우리가 누구인가? 우리가 누구이길래 이러한 신령한 젖을 또 그와 함께 산돌이신 그와 함께 신령한 집으로 지어지고 또 긍휼의 그러한 은혜를 입고 인자를 맛보고 이렇게 십자가를 사랑하고 살아가냐. 오늘 우리가 익히 아는 말씀입니다. 많이 우리가 입에 또 암송하기도 하고 또 찬송하기도 하고 오늘 구절에 보면 우리가 누구냐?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된 백성이다. 이렇게 네 가지로 우리가 누군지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누군가? 그건 뭐 크게 은혜 받은 존재죠. 은혜 받은 존재다. 우리의 존재는 은혜로 결정이 됩니다. 보통 뭐 사람들에게 너는 누구냐 이러면 무슨 이력을 이야기하라 이러면 내 공로, 또 내가 어떤 행적, 어, 행위 이런 거지만 우리에게 너는 누구냐 이렇게 물으면 어, 저는 언제 언제 하나님의 부름을 받아서 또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로. 그러니까 우리는 사실상 이 은혜 이력서죠. 은혜 이력서. 예. 우리가 누군가 물으면 은혜에는 내놓을 것이 없죠. 예. 오늘 특별히 네 가지. 첫 번째 보면 우리가 누구냐 질문했을 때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창세전에 우리를 택하셨습니다. 그래서 모든 것에 앞서는 하나님의 무조건적 사랑이죠. 기뻐하심으로 원하심으로 뜻하심으로 창세전에 우리를 정하시고 택하셨다. 정하시고 능하시고 택하셨다. 그래서 정한 자를 부르시고 부른 자를 의롭다 하시고 의롭다 하신 자를 영화롭게 하신다. 그래서 에베소 일 장 사 절, 로마서 팔 장 삼십 절. 그러니까 창세전에 우리가 택함 받은 족속입니다. 이제는 육신의 이스라엘이 이스라엘이 아니고 육신의 할례가 할례가 아니고 오직 선택의 은혜가 혈통으로나 육정으로나 사람의 뜬 것으로 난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께로 난 자들이니라. 이를 알게 한 것이 혈육이 아니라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다. 영접도 믿음도 고백도 하나님께로 나고 하늘로부터 주어지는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 십삼 절 그리고 우리가 마태복음 십육 장 십칠 절 바로 고백조차도 하나님이 알게 하시고 영접도 내가 한 것이 아니고 믿는 것도 내가 아니고 우리는 사실상 한 가지 이야기하라면 조건을 이야기하라면 조건 아닌 조건인데 우리로부터 말미암은 조건이 아니죠. 우리 인생도 우리 육신도 제가 태어나고 싶어 태어난 사람 어디 있습니까? 그러나 하나님의 자녀로 태어나는 것이야 어찌 더하겠습니까? 하나님이 작정하셔서 택하신 족속이요. 그 다른 이유가 없어요. 그냥 택하신 거예요. 예. 둘이 가는데 택했어요. 셋이 가는데 택했어요. 예. 그 택한 것입니다. 택하신 족속이요. 예. 둘째는 왕 같은 제사장들이다. 우리가 이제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이다. 제사장은 예배하고 기도하는 직분입니다. 구약으로 말하면 제사 드리고 기도하는 직분입니다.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고 주의 면전으로 올라갈 수 있는 그 직분이 제사장 직분입니다. 우리 자신이 성전이고 우리 자신이 기도하는 집입니다. 제가 기도하지 않습니까? 제 안에서 신령한 그러한 하나님의 음성을 구하고 간구하지 않습니까? 고린도전서 삼 장 십육 절에 그리고 너희 몸을 산제물로 드리라. 영적 예배다. 또 로마서 십이 장 일 절에 우리가 우리 몸이 어떻게 드려집니까? 이것도 우리의 특권 아니겠습니까? 바로 우리는 제사장이다 이 말입니다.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제사장. 믿는 자는 누구나 제사장입니다. 그러니 아무도 제사장이 아니라는 말과 똑같습니다. 그 신약 시대는 제사장이 없습니다. 사실은 만인이 제사장이니 제사장 신분이 없는 거죠. 누구나 신분. 그래서 유일하게 우리의 대제사장이 계시다면 그분은 예수 그리스도시죠. 예수 그리스도께서 육신으로 지은, 돌로 지은 그 뭐 금이든 돌이든 그것으로 지은 성전에 있지 아니하고 하늘 성소, 참 성소에 들어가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신다. 히브리서 육 장 그렇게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우리 자신이 성전인 것이 너무 감사합니다. 어디 가서 기도하지 않아도 벤치에 앉아 기도해도 내가 성전이니까 내가 어디 찾아 들어가서 어느 곳에 머물고 기도하지 않죠. 그게 신약시대입니다. 얼마나 감사합니까, 사실. 우리가 호흡이 있을 때, 의식이 있을 때 기도하는 그게 얼마나 감사하겠습니까? 왕 같은 제사장이라고 했습니다. 제사장이로되 비천한 제사장이 아니라 은혜로 머리가 되는 그런 제사장이란 것입니다. 우리는 왕이다라면 군림하거나 다스리고 또 오라 하면 오고 가라 하면 가라 하는 그런 왕이 아니라고 계속 나눕니다. 우리는 왕은 주는 것입니다. 주어서 다스리는 것입니다. 그 다스림이라는 말은 그냥 감동받고 그 영향력이 있는 겁니다. 우리가 자녀를 어떻게 다스립니까? 주어서 다스리지. 젖 주서 다스리고 먹을 거 주서 다스리고 그게 진짜 다스리는 것이 안 그렇습니까? 그 그늘 아래 있는 것이 자녀들의 부모의 다스림 안에 있는 거지. 뭐 부모가 자식들 오라고 막 가라고 혼내고 무릎 꿇히고 그게 예, 그런 것도 필요는 할지 모르겠지만 그게 다스림의 본질은 아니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왕 같은 제사장이란 말은 이 세상에서는 나를 베풀고 줄 수 있는 자리, 주는 게 왕입니다. 주는 게 왕이에요. 받으면 신하예요. 주는 게 왕이에요. 우리가 베풀고 머리가 되고 그 가운데 하나님께 올려. 어떻게 보면 하나님께 내려받고 또 베풀고 내려받고 베풀고. 그것이 바로 왕 같은 제사장이다. 또 제사장 같은 왕이라고 해도 안 되겠습니까? 우리의 유일하신 예수 그리스도 구주께서 제사장 왕, 왕 제사장이지 않습니까? 멜기세덱의 반차에 따르는 멜기세덱의 살렘 왕, 그리고 제사장이었지 않습니까? 아브라함을 축복했던. 우리도 예수님과 함께 왕 같은 제사장이다. 참 이런 귀한 이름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그래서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이요 그리고 거룩한 나라요 라고 세 번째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나라 또 그리스도의 나라, 이것은 바로 성령이 다스리는 것이죠. 거룩하다는 것은 구별된다는 것이고 하나님께 속한 것이고 하나님께 합한 것이고 하나님께 드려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주님도 이 땅에 성령으로 잉태하여 죄 없는 육신으로 오셨지 않습니까? 우리도 성령으로 거듭나야 하나님께 합한 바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거룩한 나라라는 것은, 나라는 사실 신약시대로 말하면 이미 임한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임하여, 그래서 제자들에게도 너희들이 말씀을 전하면 사탄이 떨어진다, 하늘로부터. 예, 그런 말씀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뭔가 하면 나라의 권세이자 또 구별된 것입니다. 이 땅은 물론 흑암의 권세 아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천국의 시민권을 가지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우리 칼빈과 루터 같은 사람은 두 왕국에 살고 있다. 예, 영적으로는 하나님의 나라에 살고 있고, 그러나 우리 육신은 또 이 지상의 나라에 살아야겠다. 지상의 나라도 충실해야 된다. 지상의 왕이라고 뭐 거부하고 세금을 거부하고 그렇게 하면 안 되고요. 또 필요한 역을 감당하고, 그게 어떤 역이든 감당하고 그걸 우리가 해야 되고, 그러나 우리의 본질은 하나님, 천국 시민이 있다. 그래서 거룩한 나라다라고 이렇게 말했습니다. 사실 나라라는 개념은 하나님이 펼치시는 게 나라입니다. 사실은 하나님의 섭리가 가닿고 경륜이 가닿고, 그러니까 사실상 우리 안에 세포 하나하나까지 하나님의 경륜이 미칩니다. 그게 나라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모든 끄트머리 하나까지, 하나까지 하나님이, 우리가 성전을 지을 때 보면 그 식양을 알려주시고 재질을 알려주시고 또 그것을 건축하는 법을 알려주시고 조목조목조목 그냥 어떻게 꼬라는 것까지 다 알려주시잖아요. 그게 사실 성전의 나라입니다. 그게 자꾸 자꾸 확산되는 게 이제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그 성전으로부터 확산되는 게 하나님의 나라인데, 그게 보면 바로 우리가 에스겔서에 보면 여호와 삼마, 바로 여호와가 거기 계시는데 생수가 흘러서 스타디온을 헤아리면서 쫙 그냥 생수가 흘러가는 그게 나라입니다. 그곳이 지금 우리가 우리까지 흘러온 겁니다. 지금 하나님의 은혜가. 그래서 그 성령의 은혜, 생수의 은혜가 우리에게 임했기 때문에 우리가 거룩한 나라입니다. 그게 성전입니다. 성전이고 나라고 집이고 다 같은 개념입니다. 그러니까 거룩한 나라요. 그리고 넷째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다. 세상에서 소유가 된다는 것은 조금 이거는 <laughs> 불합리하죠. 요새 사람을 사람이, 사람이 사람에게 너는 내 소유다 그러면 아이고 무슨 그런 노예 시대 생각하냐, 말도 안 되는 이야기다 하지만 하나님의 소유가 뭘 의미할까요? 하나님의 소유된 백성이다. 여기 보면 이제 원어에 보면 하나님께 고유하게 속했다. 이 말입니다. 하나님께 고유하게 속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만 고유하게 있는 백성이다. 이제 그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소유라는 말은 내 거다 이 말이잖아요. 어, 내 건데 뭐, 어, 이거 제, 제 성경이다 이러면 저에게만 고유하게 속해 있는 거잖아요. 고유하게. 예. 세상에 책은 많지만 제 책은 이 책밖에 없잖아요. 고유하잖아요. 그렇죠? 제 성경책은 이거밖에 없잖아요. 이 성경에 출판사에서 만들어낸 것은 많겠지만은 이제 그런 이야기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다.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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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름을 붙여서 불렀나니. 예? 이사야 사십삼 장 일 절에 그게 고유하다는 것이거든요. 그게 여기 사실 사용된 단어입니다. 그러니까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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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유하게. 예. 우리가 아이가 열 명이 있다고 해서 열 명을 한꺼번에 그냥 단체로 낳지는 않잖아요. 하나 하나 하나를 다 낳잖아요. 그거와 마찬가지입니다. 그렇게 이게 소유된 백성이다. 이렇게 참 전 잘 번역됐다고 봅니다. 예, 그의 소유된 백성이요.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오늘날 내가 너를 낳았다. 참 이 소유된다는 게 하나님의 소유된다는 거예요. 예. 하나님이 우리에게 뭔가를 가져가시려고 우리를 소유 삼으셨을까요? 예. 너는 내 것이라 했을까요? 주시려고. 걱정하지 마라. 너는 내 것이다. 예. 너는 내 것인데 나에게 고요하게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내가 어찌 너에게 주지 않겠냐. 예. 내가 어찌 너에게. 사람은 뭐 피가 통한다 이런 말 쓰잖아요. 피가 물보다 진하다. 그런 말 하는 것이, 예, 가닿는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가닿는다. 예. 어쨌든 가닿는다는 거 아니겠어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소유된 백성이면 그냥 신령한 것이 가닿고, 예. 사실 이 베드로서에 우리가 계속 흐르는 이 정서가 하나님의 신령함이에요. 하나님의 신령한 젖을 사모하라. 신령한 은사, 예. 그거, 예. 그 긍휼, 그 계속 나오지 않습니까, 지금. 그, 그런 부분입니다. 이 소유된 백성이란 말이 너무 귀하거든요. 이렇게 우리가 네 가지로, 예, 그래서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이요, 거룩한 나라요, 소유된 백성이다. 예. 참, 이 구절을 볼 때마다 또 한 번 더 생각해, 어찌 어부가 이런 아름다운 말을 쓸까? 어느 시인이 이렇게, 예, 우리 자신에 대해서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어요? 예. 너희는 누구냐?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예? 그리고 거룩한 나라요, 하나님의 소유된 백성인데, 이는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기이한 빛이란 말도 사실 고유한 빛이란 말입니다. 이 기이한 빛은 뭘까요? 생명의 빛이라 하면 안 되겠습니까? 우리가 생명의 빛. 요한복음에, 예, 말씀에 생명이 있고 그 생명이 사람들의 빛이라. 참빛. 예, 요한복음 이 장 사 절 구 절 바로 말씀의 생명이 있고 그 생명이 사람들의 빛이고 참빛이라고 한 그 하나님의 기이한 빛에 들어갔습니다. 어두운 데서 빛으로. 이게 제네바 종교개혁의 모토입니다. 어둠을 넘어서 빛으로.
예. 지금도 제네바 가보면 여러분 다 적혀 있습니다. 제네바 아카데미 또 적혀 있고, 제네바 대학 제가 연구했던데 거기도 제네바 대학에도 가보면 딱 중간에 종교개혁센터가 있는데 거기도 문에 딱 붙어 있고요. 예. 시청에도 있고요. 예. Post tenebras lux라 하는데 라틴어로 바로 어둠을 넘어서 빛으로. 오늘 여기에 보면 뭐예요? 여기 구절에서 따온 겁니다. 바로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귀한 빛에 들어가게 하셨다. 바로 참 세상에 줄 수 없는 빛, 신령한 빛, 예. 생명의 빛, 하나님의 빛. 야, 아까 우리는 사람과 사람 관계는 피라고 하잖아요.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는 빛이라고 하는 거예요. 예. 우리가 내가 너를 낳았다 해서 자식은 피가, 피를 우리가 통한, 아까 말씀드렸지만 혈연이라 하잖아요. 하나님과 우리는 바로 요한복음 일 장에 보면 빛이요, 빛. 그래서 우리가 빛의 자녀고 빛의 갑옷을 입고 일어나 빛을 비추어라. 그러니까 그 귀한 빛이 우리에게 온 거예요. 그 귀한 빛이. 예. 그래서 우리가 기도할 때 항상 나는 빛이다. 빛이 충만하. 이 세상의 어떤 조도 막 어떤 막 밝은 빛보다 정말 그냥 환한 빛 있잖아요. 도무지 막 환한 빛. 예. 그러면서도 평화롭고, 예. 그러면서도 그런 빛이 우리 안에 가득 차게 해달라고 하나님께 기도. 예. 그래서 그 빛을 우리에게 주면, 빛이 우리에게 들어오면 빛을 비추면 그게 뭔가 하면 빛을 증거하는 거예요. 우리는 빛을 비추는 게 빛을 증거하는 거예요. 향은 향기를 내는 것이 향을 증거하는 거예요. 예수가 향이에요. 예수가 들어오면 향기를 내야 돼요. 예수가 빛이에요. 빛이 들어오면 빛을 비춰야 돼요. 이거 당연한 거예요, 사실. 빛이 어떻게 막을 수 있겠어요? 어둠이 빛을 가릴 수 있겠냔 말이에요. 그렇지 않습니까? 밤이 새벽에 해를 막을 수 있겠냐고요. 비가 오는데 그 빛이 비쳤네. 그래서 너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함이라. 혹시 옛날 성경에서 그어나서 옛날 성경에는 우리가 선전하게 하려 함이라 이렇게 나왔었어요. 옛날에는 그러니까 이제 선포, 선포라고 하면 됩니다. 선포하게 하려 함이라. 그래서 우리가 귀한 빛에 들어갔다. 생명의 빛에 들어갔다. 그래서 십 절에 너희가 전에는 백성이 아니더니, 이게 전체로 지금 you are, 그 다음에 보어를 이야기하는 거예요 지금. Who you are, 우리 누구냐 지금 질문 던지고, 너희들은 누구다? 너희들은 전에는 백성이 아니요 이제는 백성이요, 전에는 긍휼을 얻지 못하였지니 이제는 긍휼을 얻은 자다. 이게 딱 방점이 찍혀 있는 거예요. 일 장 삼 절에서 바로 긍휼이 나오지 않습니까? 긍휼이 산 소망이다. 그리고 십 절에서 바로 긍휼을 입은 자다.
그래서 우리가 긍휼의 그릇이다. 로마서 구 장 이십삼 절입니까? 긍휼의 그릇이다. 우리가 긍휼의 그릇, 빛의 그릇, 빛을 담는 그릇, 여호와께서 우리를 불쌍히 여기심을 담는 그릇. 네. 이러한 은혜가 우리에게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우리를 불쌍히 여겨서 채워주십니다. 그래서 그걸 간구하고 소원하고, 예, 왕 같은 제사장, 거룩한 나라, 택하신 족속, 하나님의 소유된 그런 백성입니다. 이러한 은혜가 우리에게 넘치고 여호와께서 베푸시는 긍휼이 매초 매시 여러분 삶에 또 모든 삶의 어떤 그런 행적에 강하게 역사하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거룩하고 자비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진노의 그릇이요 외인이요 나그네요 진노의 자녀요 사망에 속한 자요 죄의 종이요 그런 우리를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로 이제 창세전에 우리를 정하시고 택하셔서 거룩한 나라 왕 같은 제사장, 또 하나님의 소유된 백성, 또 아버지여 거룩한 하나님의 그 족속으로 우리를 삼아주셔서 하나님 우리가 은혜 가운데 또 살게 하시고 무엇보다 빛이 우리에게 임하여 빛을 비추는, 비출 수밖에 없는 그런 증인으로 살게 하시니 참으로 감사합니다. 이 긍휼 우리가 누렸으니 감사하게 하시고 우리는 아버지여 참으로 부족하고 연약합니다. 주님의 불쌍히 여기심이 없으면 저 서 있는 나무만 또 못합니다. 흔들립니다. 요동칩니다. 하나님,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우리의 발걸음을 아버지여 받쳐주시고 그래 흔들리지 않고 요동치 않고 하나님의 은혜를 찬미하며 기뻐하며 정말 아버지여 암탉 안에 그 병아리들이 놀듯이 우리도 주의 품 안에서 우리를 품으시는 그 주님의 품 안에서 아름답게 또 귀하게 또 아버지여 자라가는 저희들 되게 하시고 우리 오늘 한날 예배 가운데 은혜를 베푸시고 모든 오가는 발걸음 지켜주시고 우리 성도님들 한 영혼 한 영혼 보호하시고 특별히 우리 자녀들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감사하옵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